어, 국내 팀인 어, 위메이드 폭스 팀에서 그 소속되어 선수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영광이고 기쁘, 매우 기쁘고요. 어, 일단 앞으로 잘해, 잘해야겠다는 의무감과 책임감이 많이 들고요. 어, 이렇게 조, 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힘써주신 김영하 단장님과 서수길 어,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으로 있을 이제 모든 대회에서 어, 위메이드 폭스 이름을 걸고 어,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많이 차지할 것이고요. 앞으로 회사의 이미지를 많이 살릴 것이고 그리고 기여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위메이드 폭스하고 계약 기간은 삼 년이고요. 삼 년 계약 그 옵션 포함한 총액은 칠억 원입니다.
위메이드 폭스에 오게 된 것은요. 어, 보, 다른 뭐 국내 팀에서도 제의가 많이 있었는데 위메이드 폭스에서는 어, 보다 더 좋은 환경과 그리고 더 좋은 조건에서 예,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로 인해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 좋다고 생-, 판단했기에, 판단했기 때문에 어, 왔던 것 같습니다.
현재도 장재호 선수는 연습을 주로 국내 선수들보다는 해외 파트너, 그 해외 선수들하고 실제로 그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위메이드폭스는 장재호 선수를 영입했는데 장재호 선수뿐만 아니라 그 한국의 그 연습생들을 키워서 장재호 선수 같은 선수로 육성해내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재호 선수는 워크래프트 쓰리의 세계 챔피언입니다. 재작년도 전 세계 상금 랭킹 일 위이기도 하고 현재의 워크래프트 쓰리 최고 선수를 스타투를 위해서 영입했다는 건 좀 넌센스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아, 스타투를 하고 싶다라고 어떤 의지를 갖게 되고 시-, 국내 환경이 스타투를 갖고 프로리그를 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때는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